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꾸튜브의 김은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풍요롭고 자유로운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할 때 꼭 필요한 거, 바로 시선을 사로잡는 썸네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드디어 우리도 썸네일을 만들어서 올리자고요. 많은 분들이 썸네일을 어떻게 만들지? 고민을 하다가 시작도 못해요. 그런데 사실 썸네일이 영상 클릭률을 좌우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인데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제가 오늘 알려드릴 미리캔버스 활용법입니다. 디자인 경험이 전혀 없어도 예쁘고 눈에 띄는 썸네일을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오늘 저와 함께 해보세요. 자, 우선 미리캔버스에 접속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 미리캔버스를 깔아볼게요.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미리캔버스라고 써보세요. 자, 쓰시면은 맨 위에 디자인 플랫폼 미리캔버스가 보이죠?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시작하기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자, 여기로 들어가셔서 일단 템플릿을 정하시면 돼요. 여기 템플릿 보이시죠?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 자, 모든 템플릿 여기를 클릭을 해보세요. 그럼 쭉 밑에 나오죠? 여기서 유튜브가 나오죠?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 채널 아트 썸네일 나옵니다. 썸네일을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썸네일 템플릿이 쫙 나와요. 너무 예쁘고 <laughs> 너무 멋있는 썸네일들이 쫙 나오죠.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썸네일을 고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거를 골랐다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자, 크기가 지금 제가 이게 카드 뉴스로 되어 있는데 크기를 조정을 하면요. 자, 유튜브로 썸네일로 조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크기가 조절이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되게 단순해요. 여기 이 텍스트를 수정하면 돼요. 내가 쓰고 싶은 말을. 예를 들어 썸네일 만드는 법 이런 거를 쓴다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이런 식으로 크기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미지와 사진을 넣어야 되겠죠. 어떻게 하냐면 왼쪽에 보면은 업로드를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 업로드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서 내가 원하는 어떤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 이미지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넣고요. 그럼 여기 옆에 이미지가 나오죠. 자, 그 상태에서 이 이미지를 여기다 끌어 넣는 거예요. 네. 또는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그냥 이미지 자체가 들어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이제 제 이름을 제 얼굴을 넣고 싶은데 배경을 제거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하고 여기 배경 제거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저절로 배경을 지워줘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만 나옵니다. 이거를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고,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썸네일은 사실 배경도 중요하지만 글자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글자 눈에 확 띄게 하는 게 중요해요. 애초에 템플릿 정할 때요, 글자가 눈에 확 띄는 걸로 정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든 거를 저장을 해야겠죠. 오른쪽 위에 보면은 다운로드가 있어요. 이거 클릭을 하시고요. 파일 형식은 JPG 웹용 이걸로 클릭을 해주시고요. 고해상도 다운로드 하셔도 되고 빠른 다운로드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빠른 다운로드 합니다. 자, 보셨죠? 너무 쉽지 않나요? 디자인 전문가가 아니어도 이렇게 미리 캔버스만 있으면 누구나 멋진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잘하는 것보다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저도 처음에 유튜브 시작을 할 때 되게 어설펐어요. 꾸준히 근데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5년차 유튜버가 되어서 <laughs> 정말 풍요롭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거든요. 저처럼 여러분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 진심 어린 응원 받아가시고요. 오늘 바로 첫 번째 썸네일을 만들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꾸튜브의 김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